여러분 안녕하세요. 내 돈 내 맘대로 하는데 왜 세금까지? 생각하셨나요? 실은 가족끼리 주고받는 돈에도 세금이 붙을 수 있습니다. 특히 이천이십오 년 오월부터는 세금 조사 기준이 엄청 강화됐다는 점 꼭 알아두셔야 해요. 일. 가족 간 돈거래, 왜 세금 문제가 생길까? 국세청은 단순한 계좌 입출금이라도 증여로 판단될 수 있다고 말합니다. 검사 기준도 매년 까다로워지고 있는데요. 이제는 평범한 부모 자식 간 송금도 조사받는 일이 많아졌습니다. 이. 세금 없이 줄 수 있는 비과세 한도는? 이 부분 아주 쉽게 정리해 드릴게요. 부모 성인 자녀 십 년간 오천만 원, 조부모 미성년 손주 십 년간 이천만 원, 형제 자매 조카 오백만 원. 만약 부모님이 이혼하신 경우 각 오천만 원씩 총 일억 원까지 가능하고요. 결혼 자금 등 특별한 목적은 서류가 있으면 부모 합산 일억 원까지 비과세입니다. 삼. 차용증은 이렇게 진짜로 써야 안전해요. 차용증만 있으면 다 괜찮다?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. 국세청은 실제로 돈을 빌리고 갚는지 실질 거래를 봅니다. 차용증 작성 꿀팁. 금액과 구체적 목적 전세자금 일억 원 등 적고 상환 계획 명확히 매달 얼마씩 언제까지 부모 자식 모두 서명. 날짜를 꼭 씁니다. 상환 내역 꼭 남기기. 매달 조금씩이라도 갚아야 합니다. 오만 원이라도 상환했다면 계좌이체 내역에 원금 일부 상환이라고 꼭 메모하세요. 사. 증빙자료 챙기는 습관. 꼭 챙겨야 하는 자료는 차용증 원본, 계좌 입출금 내역, 상환 내역, 필요하다면 카톡이나 문자 등 대화 내용, 최소 오 년 보관. 오. 현금 거래. 현금이 더 위험합니다. 현금으로 천만 원 이상 인출하면 자동으로 신고됩니다. 몇 번을 쪼개 뽑아도 의심을 받으니 꼭 계좌이체로 거래하고 특별 목적이라면 해당 기관 학교, 병원, 집주인의 직접 지급이 더 확실. 육. 큰 돈을 줘야 할 때 현명한 전략. 한 번에 큰 금액 주지 말고 해마다 나누어 송금하면 안전합니다.
예, 올해 오천만 원, 다음 해 오천만 원. 이렇게 나누어 주는 것도 방법. 남은 금액은 차용증 상환 계획을 꼭 챙기세요. 칠. 배우자 간 증여는 특별 혜택. 십 년간 육억 원까지 비과세. 함께 사는 부부끼리 생활비는 금액 상관없이 증여세 없음. 단, 증여 시 계약서, 증여세 신고 세 개월 내 서류 꼭 챙기기. 마지막 당부. 세법은 자주 바뀔 수 있으니 큰 돈거래 전에는 꼭 전문가 상담을 받으세요. 오해받지 않고 가족의 소중한 재산 지키는 현명한 방법. 오늘 알려드린 꿀팁 꼭 기억하고 실천하시기 바랍니다.